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나라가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선하시며 이 모든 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오직 하나님을 바라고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의 주권이 주의 다스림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진정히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이 나라 가운데 이 질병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평안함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이 시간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또 선생님들에게도 함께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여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모두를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며 깨끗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죽음의 권세가 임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예배하는 그 자리가 가정이라 할지라도 그 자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예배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만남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이렇게 같이 인터넷으로 함께 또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인터넷으로 그리고 핸드폰으로 예배 드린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그게 언제였냐면 아프리카 가나에서 한 10년 동안 청년부에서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다가 처음 이제 아프리카 가나로 1년간 선교를 가게 됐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청년부 예배가 너무 그립고 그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혼자 골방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청년부 예배를 실시간으로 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그 자리가, 그리고 이 시간이 단지 어떤 내 상황에 때문에, 어떠한 내 편함 때문에 그렇게 예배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우리 또 중고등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늘 예배라는 이 본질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본질을 놓치지 않고 가정에서 예배 드린다 할지라도 인터넷으로 핸드폰, 컴퓨터로 예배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본질만큼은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잘 마음을 지키면서 우리가 인터넷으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을 통해서 오히려 교회에서도 예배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방에서도 예배하는 경험을 가져서 가정에서도 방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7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코로나 19로 인하여서 나라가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상황을 통해 저에게 들었던 마음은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과연 우리 아이들을, 여러분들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 그리고 무엇으로부터 지켜야 할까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성적이, 돈이, 대학이 결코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지 않다라는 것이 드러난 이 상황 가운데서 몸을 죽이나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바이러스에도 이렇게 심각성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려고 하는데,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와 육체의 욕심과 세상의 가치에도 이러한 심각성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영혼의 생명까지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는 신앙의 코어 시리즈라고 해서 신앙의 중요한 것들을 나눴는데 오늘만큼은 좀 특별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위하여 마스크를 준비하고 많은 식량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를 오는데 다이소에 수도 없이 긴 사람들이 줄을 서서 마이크를 구비하려고 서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마스크뿐만이 아니라 내일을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내일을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지금 7장에 나오는 본문은 아이성을 전투하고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한 한 장면입니다. 그 앞선 6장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무너뜨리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성에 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켜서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함락시키고 난 다음에 그 모든 전리품들, 즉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전멸시켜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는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물건을 전멸시키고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물건을 자신이 가져갔던 것이죠. 과연 왜 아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멸시켜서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왜 그 물건을 자기가 가져갔을까? 그 이유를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 물건이 무엇이었냐면 전리품이었어요. 전리품이란 무엇이냐면 전쟁에서 승리를 통해 얻은 물건인 것이죠. 즉 전리품이란 승리의 상징이고 그것을 내가 갖는 것은 바로 이 전쟁의 승리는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이겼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간이 그 전리품을 하나님께 바치지 않고 자신이 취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세고 능력이 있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투를 하기 위해서 힘을 기르고 군사력을 재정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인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 전쟁의 승리가 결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승리의 상징인 전리품 역시 아간 자신이 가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렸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간이 왜 가져갔는가? 그것은 그 아간의 마음 안에 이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도 내가 참여했고 내가 매일 하루 한 바퀴씩 돌았고 마지막 날에는 내가 7번 돌면서 수고했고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나도 이 전리품을 내가 조금은 가질 만한 그 근거가 있어라고 라는 마음이 바로 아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삶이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너의 삶이 너에게 달려있어. 너의 노력에 달려있고 너의 힘에 달려있고 너의 숫자에 달려있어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성적을 더 올려야 하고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하고 스펙을 쌓아야 합니다. 이 아간의 이러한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있다, 이 승리가 나 때문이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도 있었어요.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그 정탐꾼이 정탐하고 와서 보고하는 말이 뭐라고 보고하냐면 모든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2,000명, 3,000명만 올라가도 아이성을 충분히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백성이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 안에는 사람들의 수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고 보고한 것이죠. 정탐꾼들은 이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한 싸움이 하나님께 순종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숫자에 달려있다라고 본 것이에요. 자신들의 숫자가 더 많고 그 성 안에 있는 숫자가 적기 때문에 모두가 굳이 순종의 싸움을 싸울 필요가 없다고 얘기한 것이죠. 전리품을 가져간 아간이나 이 싸움을 숫자의 싸움으로 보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수고할 필요가 없다고 하며 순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며 몇 명만 그 전투에 보낸 정탐꾼들과 여호수아의 모습 속에는 이러한 마음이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이 싸움이 하나님께 달려있지 않고 자신들에게 달려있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렸어요. 이 천지가 누구로부터 시작됐는가? 우리로부터 시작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이 천지를 시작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의 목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게 되고 내 것으로 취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만큼은 나의 삶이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고 노력하는 삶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 아간이 가져간 것은 전리품이자 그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금덩어리였어요. 돈이었던 것이죠. 아간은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돈을 더 사랑했던 것이에요. 돈을 더 가치 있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보다 그 마음에 돈을 두었던 것이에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 무언가를 가지려는, 무언가를 더 얻으려는, 무언가를 더 소유하려는 삶을 살아간 것이죠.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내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 있나요? 여러분이 마음에 무엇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만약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직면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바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직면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가치 있게 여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승리할 것 같지만 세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을 통해 하나님께 진멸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간의 이 죄 역시 아간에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 이스라엘에게도 있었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겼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12절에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게 되자, 패배하게 되자 뭐라고 기도하냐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요단강 동쪽편에 있었더라고 한다면 굳이 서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그냥 동쪽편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만족스럽게 생각하셨더라고 한다면 우리가 굳이 서쪽으로 넘어가서 아이성 전투를 하지 않아도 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패배를 경험하지 않아도 됐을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동쪽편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서쪽으로 건너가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아이성과 전투하라고 하니 우리가 패배한 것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것을 통해 지금 여호수아는 무엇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생명이 그냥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을 통해 드러났냐면 하나님께 순종하다가 순종하지 못하고 패배했을 때 그 마음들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이나 나 자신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면 우리는 결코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자청하여 스스로 원하여 저주를 불러들여서 너희 스스로가 진멸할 물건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무언가를 더 가치 있게 여겨서 그거를 진멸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진멸당할 물건이 되어버려 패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서는 더 무언가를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진멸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나나 돈을 더 가치 있게 여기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으로 살아가면 나 역시 하나님께 드릴 수 없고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진멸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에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내일을 위하여 염려해라, 계획을 세워라, 목표를 세워라, 힘을 길러라, 성적을 올리고 스펙을 쌓아라, 돈을 많이 벌고 벌어 놓아라 하지 않으시고 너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거룩하게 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어떠한 의미일까요? 즉 거룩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행위, 어떤 행위 자체가 결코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는 그냥 기도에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기도라고 한다면 그것은 거룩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코 거룩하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핸드폰과 우리가 동행하는 것처럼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후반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 바쳐야 할 물건을 진멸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이유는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래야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함으로 우리 스스로를 거룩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진멸해야 될 것들을 진멸하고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내일을 위하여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는 가치들을 진멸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는 가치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돈이 있을 수 있고 성적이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그것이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진멸하지 않으면은 결코 하나님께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기에 반드시 우리는 그것들을 진멸해야 되는데, 어떻게 진멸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성령의 불로서 우리를 진멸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불이세요. 성령님은 이 땅의 가치들을 다 태워 없애버리시는 분이십니다. 동시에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가치들을 다 불태워 없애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갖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는 오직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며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것들을 진멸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임하여 주셔서 성령의 불로 오셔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가치들을 불태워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예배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인생이, 나의 삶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 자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저를 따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늘 원래 예배 전에 하나님 앞에 인사했던 것인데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일어나서 다 그 컴퓨터 앞에 일어나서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 계신다고 우리가 믿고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상태로 저를 따라서 같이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이곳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다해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네. 자, 한번 다시 펴고 자리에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이 회복되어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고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 가운데 우리가 비로소 평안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불로 우리 안에 있는 진멸해야 될 것들을 진멸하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안에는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런 마음도 없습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그 마음과 그 능력과 그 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그 의지를 내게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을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게 기도했다면 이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두고 하루 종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즉 말씀을 우리 안에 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하지 않아도 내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면 우리는 말씀을 지키는 삶이 되고 죄와 육체와 세상의 가치들에게는 거부를 하게 되는, 그것을 경계하게 되고 그것에 끌려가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우리의 삶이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으며 내 안에 혹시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가치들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의 불로 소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우리의 삶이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노력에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가진 숫자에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것은 거짓말이요, 오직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여, 나에게 달려있기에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살아가면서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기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우리 안에 혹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오셔서 그 모든 가치들을 불태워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우리 안에 남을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시며 오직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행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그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심에 내일을 위하여 힘을 기르고 능력을 기르는 삶이 아니라 내일을 위하여 아버지 스스로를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만군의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생명을 지켜주시옵시고 삶을 지켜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